안녕하세요. 우쿨렐레 강사 엄혜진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온라인 강의로 만나게 되었네요. 너무 아쉬, 아쉽지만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자, 처음에 튜너, 튜너 준비하시고요. 간혹 가다가 이게, 자, 보세요. 보이시나요? 어, 보일지 모르겠는데 V, V로 표시되는 경우도 있고 또 누르면 U로 표시되고 C로 표시되고 G로 표시되고 B로 표시돼요. C는 chromatic이라는 거예요. 반음계적으로. 그러니까 모든 악기에 사용할 수 있는데 그래도 이거 말고 G, G는 기타고 B, B는 베이스 기타고 V는 바이올린이에요. U, 우리는 U를 선택해야 돼요. 우쿨렐레 할 때 U로 시작해요. 그래서 U를 선택해서 꽂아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튜닝 해볼게요. 맨 위에 사 번 줄부터 하셔도 되고 일 번 줄부터 하셔도 되고, 오늘은 일 번 줄부터 한번 해볼까요? 맨 아래 일 층. 아직도 일 층 모르는 친구들이 있던데 일 층은 영어로 A, A는 걔 이름으로 라예요. 그 다음, 자, 이게 지금 왔다 갔다 하죠? 됐어요. 그 다음에 초록색 불이 들어와야 돼요. 그 다음 이 번 줄. 이 번 줄은 뭐예요? 영어로? 그렇죠. E, 미, 라, 미. 그 다음 이 번, 이거 삼 번 줄은 도. 그 다음 사 번 줄은 솔. 거꾸로 하면 솔, 도, 미, 라. 일 번 줄부터 하면은 라, 미, 도, 솔. 아직도 모르는 친구들 혹시라도 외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전에 했던 거, 처음 했던 거부터 한번 복습을 조금씩 하고 넘어가려고요. 이번 시간은, 저번 시간에는 어, 다른 거를 얼른 해주고 싶어가지고 시간이 부족할까봐 어, 새로운 거 위주로 했고, 오늘은 자, 도미솔. 도미솔 노래가 뭐죠? 그렇죠. 무엇이 무엇이 똑같나요? 해볼게요. 자, 도미솔. 하나, 도, 솔, 도, 미, 라에서 도, 도, 미, 솔, 도, 미. 같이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도, 미, 솔, 도, 미, 솔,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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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다음 파는 여기 두 번째 일 동의 이 층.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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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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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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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는 어디예요? 이동의 삼 층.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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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꼭 연습하세요. 세 번씩 연습하시면 돼요. 지금부터. 아니, 이 영상 끝나고. 자, 그 다음 도도 솔솔 랄라솔 반짝반짝 작은 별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도도 솔 솔 랄라 솔 파 파 미 미 레 레 도 솔 솔 파 파 미 미 레 솔 솔 파 파 미 미 레 도 도 솔 솔 랄라 솔 파 파 미 미 레 레 도. 음, 다 기억하시죠? 음? 자, 그 다음은 칼립소 주법 복습할게요. 칼립소 주법 아직 안 되는 친구들도 몇 명 있었는데 언젠가는 되니까 한 번씩이라도, 하루에 한 번씩이라도 꼭 연습을 해보세요. 어떻게 하시냐면, 자, 까먹은 친구들 잘, 잘 보세요. 여기 I 손가락으로 일 번, 이 번이 I예요. I. 얘를 손톱으로 이렇게 같이 일자로 내려야 돼요. 이렇게 치시지 말고 이렇게 해서 down, down, up. 다시 down, down, up 하고 up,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up. 손목을 굉장히 가볍게 툭 하고 물을 살짝 뿌린다 생각하고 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복습곡으로 뭐 할 거냐면 어, 일 권에 육십사 페이지 You Are My Sunshine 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책이 있나 없나 모르겠는데 혹시 악보가 없다면 카톡방에 지금 어, 악보가 없어요 하고 선생님한테 남겨주세요. 그럼 선생님이 사진을 찍어서 어, 올려줄게요. 그러면 그걸, 그 악보를 보고 연습을 하시면 돼요. 그죠? 자, 악보 있는 친구들은 저랑 같이 해볼게요. 처음에 하나, 둘, 셋, 넷, 빰! 그대는 sunshine 나만의 햇살. 씨 세븐 힘들고 F 날 감싸줘요. 씨 세븐 그대 말 못해도 알 수 있어요. 얼마나 나를 지 세븐 하는 C 빰 You are My sunshine, my only sunshine. C seven, you make me happy when skies are gray. C seven, you never know, dear, how much I love you. A minor. Please don't take my sunshine away. 빰 까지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거 잘 안 되는 친구들은 이거 꼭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다음 시간에 만나면 검사할 거예요. 음. 자, 그 다음에 칼립소는 이 정도만 쳐도 어떤 곡이든지 이제 코드만 알면 칠 수 있으니까 일 권 책이 제가 이제 잘 못 찾겠다고 선생님이 그러셔가지고 바로 지난 시간에는 이 권으로 넘어갔는데 일 권도 아직 끝난 건 아니니까 만약에 책 갖고 계시면 잘 갖고 어, 버리지 말고 잘 갖고 있어요. 어차피 학교 거니까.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 했던 거 다시 복습을 하나 더 해볼게요. 두 개 더 해볼게요. 두 개 배웠죠, 지난 시간에. 뭐 배웠냐면 어, 두 번째 책 이 권의 십사 페이지 반달 한번 펴보세요. 반달을 어떻게 했냐면 손가락 한 T I M A로 배웠어요. 이제 P라고도 해요. 책에는 P라고 나왔죠. 보통 책에 T라고 나온 책들이 많아요. T는 영어, 영어권이고, 예, T라고, P라고 돼 있는 거는 이제 스페인 말로 P로 시작하기 때문에 P I M A라고 할게요. 자, P를 한번 치고 맨 위에 줄을, 아, 일단 손부터 놓을까요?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 보이나요? 일 번, 이 번, 삼 번. 선생님 손이 얘가 더 많이 나와 있죠? 여러분들도 그렇게 잡아야 돼요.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돼. 이렇게 머리 쪽에 엄지가 더 가깝게. 그래서 쿵, 짝, 짝, 쿵, 짝, 짝. 얘는 밖으로 빼고 나머지 손가락을 안으로 넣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제가 이제 지도를 하다 보면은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쿵 하고 이렇게 뜨는 친구들도 있어요. 안 돼요. 그리고 소리도 따라락 소리 나면 안 되고 한 번에 쿵 하고 한 번에 짝, 짝. 알겠죠? 쿵, 짝, 짝. 같이 딱 네 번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쿵, 짝, 짝, 쿵, 짝, 짝. 셋, 둘, 셋, 넷, 셋. 잘하셨어요. 이제 그러면 어, C 코드부터 한번 해볼게요. 반달. 반달 어떻게 그랬죠? 팔분의 육 박자라 여섯 번을 칠 거예요. 그러면 쿵짝짝 쿵짝짝이 한 마디 안에 들어가요. 푸른 하늘에서 푸른 하늘 같이 해볼게요. 보이나요? 앞보기? 응. 하나, 둘, 셋. 푸른 하늘 은하수 F F 둘, 셋, G seven 둘, 셋, C 둘, 셋, 둘, 둘, 셋. 개수나무 한 나무. 자, F. 토끼 한 마리. 두 마디. 도 때도 아니 달고. 아, 잘못했어요. 죄송. 구 마디부터 다시 할게요. 하나, 둘, 셋. 도 때도 아니 달고. A 마이너. 사 때도 up G seven 둘, 둘, 셋. 아기도 잘도 F 서쪽 나라로. 마지막에 쿵짝짝 하고 마지막에 뚜루룽 해주시면은 아름답죠. 자, 잘하셨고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푸른 하늘은 하수. 노래 같이. 하얀 쪽배에 개수나무 한 나무. F. 토끼 한 마리. 도 때도 아니 달고 사 때도 없이 가기도 잘도 간다 서쪽 나라로 짝짝 두두두둥. 오케이, 잘하셨어요. 그 다음 곡. 그 다음 곡은 뭐랬죠? 기억나시나요? 이것도 어려운 곡은 아니었는데 딱 코드가 두 개 나온 거, G랑 D를 배우기 위해서 이 곡을 했었고요. G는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일 번 손가락으로 삼 동에 삼 층, 아니, 이 동에 <laughs> 삼 층, 이 동에 일 층, 삼 동에 이 층. 이게 G. 그 다음에 D는 이 동에 여기 사 층, 삼 층, 이 층 차례차례. 음, 자, 같이 해볼게요. 얘는 어떻게 했냐면은 사, 삼, 이, 일, 사, 삼, 이, 일. 하나, 둘, 셋, 넷 했었어요. 같이 가볼게요. 셋, 넷, 숲속 작은 집 창가에 작은 아이가 쥐, 쥐, 토끼 한 마리가 디들 셋, 넷, 디들 셋, 넷, 쥐들 셋, 넷, 작은 토끼야 들어와 편히 쉬어라. 오케이, 여기까지 하고요. 어, 꼭 복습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바로 음, 그 다음 시간 칠 교시 거 바로 들으시면 됩니다. 음, 좀 봐, 이따 봐요.